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길 원하는 은혜는 하나님께 맡기기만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최고의 작품으로 만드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을 보십시오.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고 있었는데 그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드는 그 손에서 그릇이 터졌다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토기장이가 본래 만들고자 하는 그 그릇의 모습으로 이렇게 그릇을 만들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모양대로 만들어지지 않고 그 모양이 어긋나 버렸다라는 거예요. 본래 목적했던 모양대로 그 모양이 나오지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내가 만들고자 하는 그 그릇의 모양이 나오지 않을지라도 토기장이는 그 진흙을 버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가 화병을 만들고자 했는데 이 화병의 모양이 나오지 않아요. 진흙이 거칠어서 도무지 매끈한 그 가녀린 모습이 나오지 않습니다. 정교하게 빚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토기장이가 아, 이거 뭔 흙이 이래. 그리고 그걸 버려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사야 육십사 장 팔 절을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즉 하나님은 토기장이시고 우리는 진흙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게 뭐겠습니까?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주권으로 우리와 우리의 삶을 빚어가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그 주권으로 만들어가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는 바대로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다가 우리의 나약함과 우리의 죄 많음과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능력 없음과 우리의 부끄러운 과거들과 같은 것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고자 하는 그 모습으로 그 삶으로 되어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있는 모습 그대로, 부족하고 나약하고 흠 많은 그 모습 그대로를 받으시고 그 손으로 그것에 맞게끔 좋은 그릇으로, 위대한 그릇으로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대부분의 크리스찬들이 이 중요한 사실을 곡해하고 잘못 받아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는데, 진흙에 맞게 토기장이가 그릇을 빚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는 거꾸로 토기장의 목적에 맞게 진흙의 성질을 바꿔야 된다라는 그 잘못된 죄책감과 그 잘못된 신앙의 원리를 붙들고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문제는 뭡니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위대한 사명과 위대한 비전을 기도나 말씀 가운데 던져주셔도 그것을 붙잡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나는 저렇게 크게 쓰임받을 수 없는 사람이야. 준비되어야만 하나님께서 크게 쓰신다고 배웠는데, 그러니까 나는 저 일에 동참할 수 없어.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위대한 비전이 내게 던져줘도 그 비전에 들어가 그 영광을 누리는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라는 이 문장을 새번역 성경은 어떻게 해석하고 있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 우리가 왜 작품입니까? 왜 우리가 걸작이고 왜 우리가 위대한 작품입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볼 때, 나 자신을 볼 때 위대한 작품처럼 느껴지십니까? 여러분이 어떻게 느끼시냐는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말하는 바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하나님의 위대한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열매 맺기 위해 너희가 땅에 거름지고 그리고 나무를 튼튼하게 세우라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게 붙으라. 너희는 가지라. 내게 붙기만 하면 그러면 모든 것을 내가 공급하고 너희가 열매 맺게 해줄게. 우리의 전심과 전력을 하나님께 붙어있는 일에, 하나님께 내 모든 작은 것까지도 맡기는 일에 힘을 쏟기를 원합니다. 내가 누구 손에 붙들려 있느냐를 기억하고 믿음과 소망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